안녕하세요 여러분, 햄찌랑 뱀돌이네 집의 햄찌예요. 오늘은 잠뜰티비 미수반 X 픽셀리 시리즈 이번에 콜라보 했다고 해서 갔다 왔습니다. 일단 물건들을 꺼내봅시다. 이거는 필사지를 샀고요. 이거 또 하나, 아 이거 쇼핑백도 새로 샀어요. 안에 있는 게 이게 여기 이것도 있고요. 여기 이렇게 엽서도 샀어요. 이거는 무드등 샀고, 아 이거는 그 픽셀리 인생 네컷 거기 밖에 나가면은 가차샵 앞에 있는데, 여기는 겨울, 겨울 버전 그거 찍은 거고요. 쇼핑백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일단 쇼핑백은 이걸로 내리고 제대로 리뷰를 해봅시다. 이건 치워. 일단은 엽서는 이렇게 이렇게 편지봉투 같이 돼 있거든요. 자, 이제 이렇게 된 엽서가 있으면은 이렇게 열면은 짜란! 완전 귀엽죠? 이거는 제가 잘 간직하도록 하겠고요. 봉투는 옆에 가져가고 필사지, 이제 제일 기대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해서 촉감은 일반 다이어리 촉감이고요. 일단 앞에 사진이 붙인 것처럼 되어 있고요. 이렇게 그럼 한번 이제 필사지를 해봅시다. 펼쳐봅시다. 안에는 이렇게 뭐야 목차라고 써있고요. 네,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음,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림 같은 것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제가 필사집이 뭔지 잘 몰라서
따라 쓰는 거.
아, 이거는, 이거는 이따가 그 제대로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이거는 이제 무드등을 한번 리뷰해봅시다. 테이프는 아까 전에 제가 뜯어봤고요. 일단은 이 박스가 너무 귀여워서 박스를 간직해야 될 것 같이 생겼어요. 양쪽이 합쳐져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진짜 점, 겁나게 귀엽다. 엄청나게 귀여워요. 아유, 깡깡 소리가 나네요.
음.
여기 밑에 요거는 숫자 그거인 것 같아요. 블럭인 것 같고, 음, 그렇네.
아! 굉장히 돌돌 말아서 포장이 되어 있긴 한데 여기에 숫자로 일, 오, 일, 일, 이, 이건 오구나. 일,
주사위네, 주사위.
삼, 사, 오, 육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옆에 것도 똑같겠죠? 이거는 영이 들어가 있네요. 영, 일, 이.
음, 이렇게인가 봐요. 이십오 일 이렇게 날짜를 만드는 것 같아요.
아, 맞다. 캘린더라고 했지? <coughs>
영어로 달이 써 있어요. 일월, 이월 영어로.
음, 이렇게 요것도 있어요. 세 개가 있고요. 세 개 여기다가 이렇게 예쁘게 올려놓으면 되겠죠?
음,
예쁘게 올려놓은 거 맞나? 잠시만요. 이거를 치우고 밑에 그거 전원을 한번 봅시다.
음, 여기 넣는 거예요.
전원. 오. 그러면은 저는 이거를 빼고 밑에 있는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생겼고요. 밑에는. 건전지 넣어야 되나? 어, 열리네요. 아빠 건전지! 여러분 이제 건전지를 이렇게 넣었어요. 건전지는 요거를 사용하시고요.
위에부터 넣어야죠.
아, 위에부터구나.
어?
아, 네. 앞으로 배워두도록 합시다. 이렇게 불이 예쁘게 여기 바닥에 들어와요. 짠. 여기 이제 천장, 여기 집 위에는 별, 각별씨가 지금 들어가 있고요. 옆에는 덕혜씨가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는 나머지 픽셀리 친구들이 앉아 있어요. 어쨌든 혼자 의자 위에 올라가 있는 사고뭉치 공룡 또 한 마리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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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중간중간 등장하는 엄마의 손. <laughs> 이거는 이따가 하고, 요거는 오늘이 며칠이죠? 오늘은 십 일이니까 하면 되겠네요. 여기다가 넣으면 되나요? 된 거죠? 지금 이거 한번 봅시다. 음, 예쁘게 잘 됐군요. 그러면은 이거는 다 하면 주는 수료증, 요거 미스터리 수사반 버전 여기 있네요. 이렇게 어서와 신입 이렇게 써져 있는 거, 써져 있는 것도 있고요. 그리고 또 말할 게 있나? 요? 아니, 이거는 그 십만 원 이상 샀는데 십만 원 이상 샀을 때 주는 그 포스터가 품절이 됐다고 해가지고 키링을 받아왔어요. 랜덤 키링입니다.
음, 그리고 그 과자 봉지 키링 그거 가차식도 있었는데 그거는 지금 가방에다가 방에다가 집어넣어놨어요. 그러면 인사하도록 합시다 이제. 안녕히 계세요. 빠빠.